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외침에 맞춰서 따라 부르면서 박수도 치고 카메라도 찍고 발도 구르고 Let's go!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더 크게! Family! Family! Night! Music!
아, 파도 타기! 파도 못하네.
내가 모자 걸 때 찾았다.
오!
어때? 어때? 괜찮지?
오! 야, 너 어디든지 다 걸 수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어? 다 걸 수 있지.
오.
원래 저기 이렇게 하려다가 여기가 좀 이쁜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 걸어봐, 여기다가.
빠르게 Let's go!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Night! Music! 한번 더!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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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첫 공이니까 촬영하는 거 뭐 노래 안 부르는 거 이해한다고 생각할 줄 알았지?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근데 우리는 뭐 식구끼리 통하는 게 있잖아요. 뭐 언제든 언제 찍고 뭐 안 찍고 매번 찍으시면서도 다 같이 노래 부르고 집에 가서 나 목소리 너무 크다 삭제하고 실수의 반복. 그래서 뭐 마음껏 찍으시고 또 흥에 겨워서 노래도 실컷 부르시고 이제 미아 파밀리아 돌아왔습니다! 그래? 어디 왔어? 왔어. 아니, 누가 공연 중에. 아까 나도 나갔다, 미안. <laughs> 자, 저희가 구호를 외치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따라 해주시면 돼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카메라 찍어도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죠? 네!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가문! 크알! 붕아! 자, 한 번 더 크게 할게요. 이렇게 할 겁니다. 가문! 크알! 붕아! 풍악을 울려라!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Family 비즈니스는 치치가 정말 잘
거예요. 파파 드디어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타 뉴욕 뉴저지 롱 아일랜드 물고기 섬을 원했지 History with the fishing.
Let's go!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누구세요? 먼저 앵콜에 치신 분? 오늘 첫 공이어서 첫 공 무대 인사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뛰니까 진짜 힘들어 죽겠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호흡을 가다듬고 오늘 첫 공이어서 첫 공 멤버들인 민수들이랑 경초랑 짧게나마 무대 인사를 진행하도록 말이 안 나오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시간 괜찮으시죠? 네! 자, 그러면 우리 막내 경초부터 <laughs> 한마디.
예. 예. 저는 그 소감을 그 안내 멘트 할 때 다 한 것 같긴 한데, 네. 너무 좋네요. 너무 좋고요. 너무 좋습니다. 아, 정말 재밌는 공연이에요. 네, 여러분들 정말 저 진짜 많이 기다렸고요. 여러분들도 그러셨으리라고 생각할래요. 네, 너무나 뜨겁고 이렇게 또 따뜻한, 그리고 이렇게 유쾌하고 즐거운 또 그런 공연을 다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제 끝날 때까지 항상 오늘이 공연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너무 재밌어요. 난 커튼콜만 하고 싶어. 계속. 그러니 여러분들 가끔은 카메라도 포기해 주시고 가끔은 또 신나게 또 같이 노래도 따라 부르고 같이 뛰고 같이 또 이 시간을 즐겁게 보내고 하는 시간들로 많이 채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예!
네. <laughs> 이 세 번째 참여를 하면서 참 많은 생각도 들고 어떻게 보면 책임감이라는 것도 생기게 되고 잘 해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경초가 말했듯이 항상 진짜 매회 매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친구들도 다 너무 열심히 연습했고 열심히 준비했고 열심히 땀 흘리면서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습니다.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앞에서 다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우선 아까 뭐 영상을 컴퍼니에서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지만 무대에서 화이팅 콜 할 때 제가 얘기한 것들이 있는데 그때는 말 되게 잘했었는데 지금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우선 이 너무 사랑하는 공연에 다시 참여한 것도 너무 감사한데 그 참여할 수 있게끔 같이 함께 해준 형들한테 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를 잊지 않고 계속 캐스팅해준 <laughs> 홈컴퍼니에게 너무 감사하고 뭔가 해야 할 것들, 준비할 것들, 생각해야 될 것들이 다른 작품에 비해서 또 훨씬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이 작품이. 근데 그것들을 치열하게 준비하면서 더 끈끈해지는 것 같고 스태프과 배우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 공연이 항상 유쾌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극장에 오는 것이 즐겁고 항상 언제든 오면 나를 반겨주는 친구들이 있고 공연이 시작되면 나를 반겨주는 우리 마피아 친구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공연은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좀 쫄깃쫄깃하면서도 항상 그 새로운 상황에 대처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들의 사랑 같은 우정도 표현하기 너무 재밌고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3개월 이제 많이 남았어요. 3개월 이상 남았는데 저희가 극장도 커진 만큼 저희도 더 극장 끝까지 감동과 재미가 더해질 수 있게 전달이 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오늘만 산다는 마음으로 공연할 테니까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저희는 항상 아폴로니아 인앤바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첫 공이라서 앵콜을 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간단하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제안인데 Exit를 틀어야 되거든요. 근데 뭔가 좀 그냥 틀면 재미없으니까 우리가 전설은 계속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미아 파밀리아
나는 안 웃었다.
웃으라고 한 거야. <laughs> 예, 아, 시작된 것 같다 진짜 공연이. 예, 준비됐어요? 네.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뭐라고 하라고?
전설은 계속된다.
마이크 대고 해야 돼? 하나, 둘, 셋.
전설은 계속된다.
전설은 계속된다! 감사합니다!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사장님, 빨리 오세요, 사장님. 사장님, 갈게요.
고마워요.